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
안 좋은데 핸드가? 일단 천상의 정신 다 볼 때까지는 좀 사려야 돼서 일단 봅시다. 폭전인지 아닌지도 확인해야 되고.
청소 진행 중.
사탄에 이거 내는 게 맞을까? 그것도 의문이야. 전사 상대로는 별로라서 이러면 돼도 되겠네요. 이랬는데 메카툰 나오는 거 아니지? 그 순간 가뿐 싸거든요?
고통이 나를 부른다.
이러면 맞아 죽을 일은 없겠네. 그래도 드론은 막아야죠. 보호막하고 잡을 수 있는데 보호막 안 쓸게요. 다음 턴에 쓸 수 있는 거라서. 뱅크님 어서오세요. 뱅크래. 뱅크 맞구나. 랭크죠? 예. 아예 깜짝 놀랐어. 왜 내 화면에서 뱅크로 보이냐? 나 지금 좀 노안이야. 눈이 좀 잘 안 보여. 이해 좀 해줘. 뱅크라는 사람이 내 시청자에 없는데 무슨 소린가 했네.
덤벼라, 이 심통난 심술쟁이야.
성문을 지켜라!
때리고 박밀해도 안 되죠. 이러면 박밀 안 쓸 거고. 이러면은 심폭각 나오고요. 샤코님 어서오세요.
청소 진행 중.
왜 이렇게 3만 년 만에. 아니야, 기분 탓이야. 그냥 기분 탓이야 진짜로. 좀만 더 봅시다. 대규모 무효화로 두 번 해야 될 것 같아. 알고 있지. 두 번 살아나도 별로 의미가 없어서 그러지 뭐.
그 망할 탐에서 마침내 벗어났어. 보아라.
아직도 들어볼 게 많아요. 들어봐야 될 게.
두 번째 방비를 있으려나? 있는 것 같은데?
보아라.
그러게 위치 미쳤네? 위치 개쩌네? 야호! 바르고스!
주인공은 마지막에
응, 죽었어.
죽음과 함께 춤을.
힐할 수 있었는데 힐을 안 했네요.
덤벼라, 이 불성실한 불안당아.
또 오메가 섬멸기 뽑아서 내면은 좀 화날 것 같아. 다행히 그러진 않네요. 살았어. 안 때리고 난투 생각하지 않을까?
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.
느끼한 느림보야. 덤벼라, 이 쓸모없는 쓰레기야.
정말 쓸모없네. 와우.
이 얼탄 얼간아.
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.
죽은 게 황금이라 그럴 거예요. 그 대규모 부활로 살아난 황금 야유로봇이라서 황금으로 살아난 거고, 얘는 내 덱에 있는 일반 야유로봇이라서 은색으로 산 거야. <coughs> 이해하기 쉽지? <coughs> 지금 이것만 32딜이라서 얘 사면 무조건 끝나고요. 이걸로도 끝나죠. 10이니까 48딜.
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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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꺽. 내가 등급이 낮아서 그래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지는 검에 따라서 내기가 좀 그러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나 보아라.
내기가 그렇다지 않는다고는 안 했으니까. 없을 수도 있잖아요. 사제 상대로 누가 지는 검 들고 가요? 안 그래요? 휴.
비전의 힘으로, 비전의 힘으로 보아라.
나한테 걸어줄 거라고 생각 안 했어. 별로 기대 안 했다고. 천정 뽑아서 천정 걸고 죽일 생각이었는데 <clears throat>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네.
날려버리겠어. 넌 절대 이기지 못해.
비전의 힘으로
엎드려.
보아라.
결속, 정화, 완결. 결속, 정화, 완결.
부활할 준비 좀 해놓겠습니다. 하수인 아니니까 부활해야 돼. 그나저나 얘로 한 방에 죽일 수 있어야 되는데 시르벨라를.
덤벼라, 이 불성실한 불안감아.
으흠. 으흠.
빛의 신념을 바치고
규칙을 지켜.
<clears throat> 얘 죽을 때까지는 대규모 무효화로 하고 좀 버팅겨야겠죠?
이거 아플 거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원칙.
드로우 많이 뽑으라고. 아, 물론 너가 살아있을 때. 이거 되게 괜찮은데?